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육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생명의 길, 죽음의 길이란 말씀으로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예루살렘 성이 포위되자 시드기야 왕이 예루, 예레미야에게 사람을 보내 희망의 메시지를 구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변함없이 주님의 심판을 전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듣지 않는 백성에게는 수학 공식 같은 신학 지식은 아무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주님이 도우시면 이긴다는 훌륭한 고백도 지금 상황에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입니다. 심판을 받고 있는 백성이 구할 것은 주님의 도우심이 아니라 주님의 용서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내게 유리한 방식으로 이용하지 말고 겸손한 태도로 말씀을 들으십시오. 유다 백성이 살 길은 심판을 겸손히 수용하고 악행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잘못된 확신과 주님이 도우신다는 헛된 기대로 버티다가는 죽을 것입니다. 지금의 어려움이 나의 그릇된 삶에 대한 징계라면 도움을 구하기 전에 용서를 구하고 잘못된 행실로부터 돌이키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고난의 의미를 잘 분별하고 제게 바라시는 뜻을 올바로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